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오늘은 방탄소년단 뷔머리를 해볼 텐데요. 최근에 놓은 유퀴즈에 놓은 뷔머리 있잖아요. 그 머리랑 분석 커트를 해보겠습니다. 사진에 보시면은 앞머리 라인은 지금 컬이 있지만 앞으로 당겼을 때는 한 코끝까지 올 것 같아요. 그죠? 한 요 정도? 아니면 조금 더 뭐 짧아도 될 것 같고 사람에 따라 조금 틀린데 한 요 정도는 와야지 넘겼을 때 좀 느낌이 좀 살 것 같아요. 그리고 length 뒤에 기장 같은 경우에도 저보다는 좀 길게 한 약간 턱, 턱 정도까지 와야 되겠죠. 길이가 사람에 따라 또 좀 틀리겠지만 턱 정도까지는 이렇게 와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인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렛나루가 딱 붙어, 딱 붙어 있지만 약간 two block 라인이에요. 약간 저도 약간 two block 라인인데 표시가 많이 안 나죠. 소프트한 two block 라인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two block 라인이 아니면 너무 이쪽이 너무 덥수룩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안쪽은 좀 얄쌍하면서 이쪽에 웨이트감이 있고 여기도 이런 데도 저보다 엄청 채워져 있죠. 어느 정도 길이감도 있고 어, 생각보다 좀 긴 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그러면은 뒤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 same layer랑 그런 느낌이 있고요. 위에 좀 레이어가 좀 섞여 있고 중간에는 또 그라데이션 느낌이 좀 있고요. 그죠? 여기는 레이어를 좀 섞어도 손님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 뭐 위에는 top 부분 레이어를 섞어도 되고 중간 부분은 그라데이션으로 가도 되고, 그러니까 그라데이션을 갈 거면은 저는 약간 머쉬룸 라인으로 해서 좀 낮춰서 그라데이션으로 점점 좀 가다가 위에는 뭐 좀 너무 처진다 그러면 위에만 레이어를 준다거나 뭐 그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그냥 기본 기본 섹션이죠. 기본 ear back으로 해서 이 라인을 나눌 때도 저번에 제가 송강머리 분석 커트 했잖아요. 그때도 보면은 라인을 저는 좀 약간은 길게는 안 타요. 얼굴이 길어 보이기 때문에 약간 조금 좁게 타고 여기를 좀 양을 좀 많이 주고 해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라인은 그냥 기본적으로 남자들 자르는 two block 라인으로 일단은 타고 가겠습니다. 뷔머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너무 강한 two block이 아니고 아주 자연스러운 soft two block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단은 length를 정해야 되겠죠. 길이를 한번 정해줄게요. 길이 일단 좀 머리가 많이 길어서 좀 자르고 갈게요. 길이 한 정도 자르고, 그리고 그렛나루도 앞으로 당겨서 일단은 영 도로 당겨서 느낌을 한번 봐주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로 당겨서 커트를 한번 해주고요. 왜냐면 요 위에 머리에서 이, 이 머리를 덮으면 되니까, 그죠? 한 정도 만약에 깔끔하게 좋다면 밑에 머리를 파고 위에 머리를 덮어도 되고, 너무, 너무 덥수룩하거나 그거는 선생님들이 디자인에 맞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 뒷머리 라인이 무거우니까 여기는 어떻게 잘라야 돼요? 이 머리 length 정해줄 때는 이렇게 바로 가면은 안 되고 앞쪽으로 갖고 와서 앞으로 좀 over direction을 걸어서 당겨서 일단은 length 길이를 남겨줘야 되겠죠. 길이를 얘도 마찬가지로 당겨와서 일단은 남겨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지 요, 요쪽 여기를 넘겼을 때 이쪽 머리가 좀 살겠죠. 뒤로 이렇게 갖고 와서 잘랐으면 다 날라갔겠죠. 그죠? 그리고 갖고 와서 그 밑에 길이 아까 말했듯이 턱 라인까지라고 했죠. 이 가발은 두상이 작기 때문에 턱 라인까지 하면 너무 좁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보면은 저는 한 요까지, 이 가발이 두상이 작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길게 length를 정할게요. length를 정하고 그리고 앞으로 갖고 와서 모서리 한번 정리해주고, 어차피 length는 또 한 번 더 잘라도 돼요. 그죠? 여기까지 잘랐으면은 다시 잡아서 수직으로 들어서 이 length는 살리고 위쪽만 버티컬로 해서 다 잘라줍니다. 그죠? Vertical on base로 on base로 on base로 vertical on base로 다 잘라줍니다. 그죠? 여기도 vertical on base. 밑에 길이는 안 자르고 위에 길이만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죠? 여기 보면은 버티컬 할 때도 이렇게 따라가면서 밑에 길이는 안 자르고 요게 대한 수직으로 들어서 들어갑니다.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수직으로 요렇게 요렇게 요게는 이렇게 일자로 잘랐지만 여기 각도가 내려가니까 이, 이 여기에 대한 수직으로 요까지 각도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는 거죠. 그죠? 다시 보시면은 on base 느낌, same layer 느낌이죠. Same layer 두산 따라가면서 마찬가지로 갖고 와서 들어서 자동적으로 들면 밑에 길이 안 잘리고 위에만 가벼워지겠죠. 레이어. 그래서 마찬가지로 섹션 나눠서 들어서 잘라줍니다. 그죠? 그 마지막 단까지 마지막 단까지 갖고 와서 들어서 구십 도로 커트해줍니다. 그죠? 그럼 어때요? 위쪽이 좀 가벼워지고 밑쪽은 길이가 살아있죠. 그죠? 그리고 이쪽에서 모서리 있으면은 한 번 더 잡아서 초커트로 정리해줍니다. 이 머리는, 제 가발 머리는 되게 많이 떠요. 뜨기 때문에 저는 한 번 말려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머리가 다운됐죠. 하지만 그래도 많이 떠요. 그럼 여기를 뭐 발라서 살짝 다운시키면 되고, 이런 데 삐져 놓은 거 있죠. 이, 이, 이 머리가 이렇게 했을 때 어느 정도 요게 길이감 있어야 돼요. 얘를 뒤쪽으로 갖고 와서 다 잘라버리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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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지겠죠. 그죠? 약간 목을 감싸는 느낌으로 좀 감아 주셔야 돼요. 그죠? 이렇게 감아주고 어느 정도 무거운 데만 숱을 좀 쳐주는 거예요. 그죠? 숱 쳐줘서 샤프하게 만들어주고 라인도 틴닝으로 갖고 와서 이 라인은 묶을 필요가 없으니까 라인, 라인은 무거운 데는 보시고 틴닝으로 한번 쳐주시는 거예요. 잡아서 끝쪽 위주로 갖고 와서 틴닝을 쳐주시고, 위에도 무거운 데 있으면은 쳐주고, 여기도 무거운 데 있으면은 쳐주고, 여기도 쳐주십니다. 그죠? 요 길이는, 요 길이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원래는 조금 더 잘라야지 괜찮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짧게 하면 또 안 되니까 한 요 정도로 남기고 나중에 이 머리 덮었을 때 느낌을 보고 나중에 또 정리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선생님들은 나중에 보고 정리하시고 저는 지금 조금만 정리할게요. 조금 더 밑에가 무거우면은 샤프하게 질감 처리를 해서 조금 더 이렇게 빼줘도 돼요. 틴닝으로 해서 이런 라인들은 조금씩 정리를 해주셔도 되죠. 그죠?
여기까지. 그렇죠. 정리해서 어차피 이 머리가 이렇게 안착이 돼야 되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놓고, 그리고 이쪽은, 이쪽은 조금 가벼운 느낌이 나와야 돼요. 그죠? 위에서 좀 덮을 거니까 이 정도까지 딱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정도. 길을 조금 판 정도. 여기는 길은 팠지만 이 머리 길이는 너무 짧, 이렇게, 이렇게 짧진 않게, 이렇게 짧으면 안 돼요. 이렇게 짧진 않게 하고, 얘가 이렇게 덮을 수 있는 머리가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이 머리를 내려서 커트합니다. 이제. 자, 그 다음에는 오늘은 앞머리 라인이랑 옆머리 라인을 같이 살 텐데, 우리가 저번에 송강했을 때는 어때요? 이, 이쪽 부분에서 요렇게 왔죠? 요, 요렇게 왔죠. 요렇게. 기억 안 나시면 송강머리 한번 보고 오시면 돼요. 요렇게 탔거든요, 전에는. 그죠? 요렇게, 요렇게. 지금은 약간 요렇게 탔죠. 요렇게. 요렇게 탄 거예요. 약간 가다가 좀 약간 더 가파르게 남겨준 거죠. 그죠? 이건 다 이유가 있으니까 제가 하면 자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B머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앞, 앞머리가 기니까 너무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나눌 필요 없고 앞머리부터 같이 컨트롤 해 나가면 돼요. 되게 쉬워요. 앞머리 아까 말했듯이 이 앞머리 쪽을 어, 코끝 정도로 해서 커트하시면 돼요. 코끝. 코끝 정도로 당겼을 때 코끝보다 한 일 센티미터 길게. 그리고 각도는 여기서는 이제 약간 그래도 샤프한 느낌이 있으니까 구십 자르고 구십 도로 들어서, 그죠? 구십 도로 들어서 층을 좀 내줍니다. 그러면 길이는 살아있고, 요게 코끝 자른 길이는 살아있고, 요게 길이는 살아있고, 요쪽에 층이 좀 나, 나겠죠. 그죠? 그럼 약간 이렇게 흐르는 느낌이 조금 생길 겁니다. 그러니까 코끝 자르고 층을 내면 너무 짧아지니까 코끝을 보다 좀 길게 자르고 이쪽 길이를 일 센티미터 확보를 하고, 약간 구십 도 들면 이쪽에 층이 나니까 구십 도 들 때도 정중앙으로 갖고 와야지 앞쪽이 층이 나요. 이렇게 당기면 층이 좀 덜 나겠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십 도로 세팅 그대로 잡아서 커트해줍니다. 그죠? 그럼 실질적으로 점점점 이 사진 형태의 라인이 점점 생기겠죠. 점점점 아직 자연스럽게 짧아지고 있는 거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들어서 구십 도로 들어서 옆에 가이드 보고 커트. 그죠? 이렇게. 그럼 귀가 살짝 덮일 정도까지 이렇게 잘라줍니다. 구십 도보다 좀 다운되면은 얘가 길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층도 나면서 귀를 살짝 덮어줄 수 있는 이런 느낌으로 가줍니다. 송강머리는 가다가 웨이트를 올려줬지만 얘는 웨이트를 좀 처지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섹션이 처진 겁니다. 그죠? 그럼 섹션 모양대로 그대로 잡아서 구십 도로 커트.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두상 높이에 구십 도로 잡아서 다시 커트해줍니다. 모양은 생긴 대로, 이 생긴 섹션대로 그대로 맞춰가지고 커트. 뒤에까지 잡아서 커트. 그럼 자동적으로 two block이 되면서 정면에서 봤을 때 약간 이렇게 감싸는 느낌.
이러 아까 얘가 없으면 핏한데 정면에서 봤을 때 이런 둥그란 형태가 나야 돼요. 섹션을 만약에 이렇게 잡고 다 잘랐다면 송강처럼 얘가 웨이트가 올라가겠죠. 그죠? 그런 머리는 아니고 약간 좀 감싸는 이런 감싸는 느낌이 있어야 되겠죠. 저는 사, 사진처럼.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얘를 살짝 머쉬룸 라인처럼 감싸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two block 느낌에서도. Two block 느낌이 요거보다 너무 강하면은 이런 감싸는 느낌도 좀 덜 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만약 송강머리는 이게 올라가 있잖아요. 요 뒤에만, 요 뒤에만 이렇게 웨이트가 있고, 그죠? 뷔머리 같은 경우는 다 이 옆머리까지 감싸는 느낌, 통통한 귀여운 감싸는 느낌이 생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섹션을 그대로 이렇게 타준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그 다음 이 섹션도 마찬가지로 살짝 더 떨어지는 섹션이 나왔죠. 그죠? 한 위에는 한 세 단 정도면 끝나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머리 쪽으로 똑같이 얘를 갖고 와서 어때요? 구십 도 정도 들어서 똑같이 이 정중앙, 앞머리 정중앙에 맞춰가지고 이 정중앙 이렇게 당기면 안 되고 정중앙에 갖고 와서 똑같은 층을 한번 내줍니다. 앞쪽에서 당겨서 자르면 어때요? 앞이 짧고 뒤가 기니까 흐름이 생기겠죠. 머리는 항상 짧은 쪽에서 긴 쪽으로 흐르니까 그럼 요런 흐름 느낌이 자연스럽게 생기겠죠. 그럼 똑같이 잡아서 구십 도로 커트해줍니다. 이, 근데 이 모서리를 다 자르면 안 돼요. 모서리 자르지 마시고. 그러면 여기까지 넘어가면 어때요? 머리, 머리가 자연스럽게 흐름이랑 층이 좀 생겼죠. 그러면은 얘 두 단 잘랐죠. 얘도 마찬가지로 구십 도로 들어서 밑에 가이드 보고 커트. 옆에랑 보고 한번 커트해주고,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갖고 와서 커트. 섹션 생긴 대로 그대로 갖고 와서 커트. 그러니까 요 생긴 구십 도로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섹션 라인대로, 섹션 라인대로 다시 들어서 커트. 그죠? 갖고 와, 앞으로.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over direction이 두, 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얘를 짧게 자르는 게 아니고 over direction이 걸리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얘가 감싸주는 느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얘 섹션이 밑으로 가파르니까 만약에 이렇게 생겼으면 송강처럼 그러면 이 부분이 잘려 나가잖아요. 그죠? 하지만 over direction이 걸리죠. 밑으로 처지니까. 그러면서 얘가 감싸는 느낌이 자동적으로 생기는 거예요. 정면에서 봤을 때 이런 감싸는 느낌이 생겨버리죠. 그죠? 이 길이가 점점 사니까 이 길이가 없으면 올라가서 이런 남자 머리가 될 텐데 조금 더 여성스럽기도 하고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이 이런 느낌이 생기겠죠. 그죠? 좀 이해하셨죠? 그죠? 뭐 이 방법 말고 머쉬룸 라인 말고 다른 방법으로 자르셔도 되는데 이런 부분을 좀 길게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머쉬룸 라인을 많이 안 자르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자세가. 근데 이런 확실히 A 라인이랑 머쉬룸 라인이랑 잘랐을 때는 느낌이 완전 틀려요. 뭐 많이 잘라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앞부분은 구십 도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앞 구십 도로 들어서 커트. 그렇죠? 얘도 마찬가지로 섹션 생긴, 이제 위에 섹션이 없으니까 우리가 아까 자른 그 각도 기억해서 이제 기억해서 가는 거예요. 기억해서 구십 도로 우리가 아까 어떻게 잘랐지? 기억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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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보고 기억하고 커트라인 보고 기억하면서, 여기서 커트라인 보고 기억하면서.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섹션에 바가지 모양이 났죠. 우리가 자른 그 모양 형태 그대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요게는 좀 가파르다가 밑에만 이렇게. 그죠? 그럼 요런, 요런 모양까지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이렇게 나왔죠. 명암이 보이죠? 둥글둥글한 명암이. 하지만 뒤에서 봤을 때 좀 무거워 보일 수 있지만 앞에서 봤을 때는 확실히 이런, 이런 감싸는 느낌이 확실히 가져올 수 있다. 이게 장점이죠. 그죠? 머쉬룸 라인 장점이 이렇게 쳐지면서 여기 웨이트가 마음대로 우리가 섹션에 따라서 정할 수 있겠죠. 그죠? 어. 느낌이 이 커트 라인만 딱 잘라놔도 느낌이 흐름이 괜찮아요. 머쉬룸 항상 앞에서 뒤로 넘어가니까 이런 식으로 남자 머리도 머쉬룸 라인으로 잘라보시면 되게 이뻐요. 그죠? 그리고 이제 너무 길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그냥 선생님들이 따로 여기서 섹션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좀 송강머리 좀 끊어줘, 끊어줘도 되고, 아니면 A 라인으로 해서 다시 얘를 조금 더 잘라주셔도 돼요. 그죠? 잡아서 얘를 샤프한 느낌 주고 다시 A 라인으로 잡아가지고 얘를 사십오 도 느낌으로 조금만 정리해줘도 되겠죠. 뒤로 당겨서 over direction을. 하지만 당길 때 on base로 가면 우리가 잘린 부분 다 잘리겠죠. 다 갖고 와서 over direction 걸어서 뒤쪽으로만 당겨주면은 너무 처진 애가 그래도 살짝 올라갔죠. 그죠? 아까 엄청 엄청 처진 애가 올라갔죠. 그죠? 이렇게 이제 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럼 느낌이 아까보다는 조금 더 처지는 걸 조금 더 방지할 수 있겠죠. 한 요 정도. 되게 간단하고 심플하고 쉽죠. 그죠? 어려운 머리가 아니거든요, 이 머리는. 그러면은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다 끝난 상태이고 위에는 아주 조금만 내어줄게요. 좀 이렇게 무겁잖아요, 머리 라인이 너무. 여기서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뒷머리를 같이 끌고 와야 돼요. 이 뒷머리를 같이 끌고, 끌고 와야지 이 뒷머리 기장도 잘리겠죠. 그죠? 이 뒷머리 갖고 같이 와서 top으로 드는, 드는 거예요. 그럼 top으로 들면은 아주 무거운 그라, 아주 무거운 그라 라인이 있겠죠. 우리가 이렇게 그라를 잘랐으니까 당연히 이 정도 들어서 잘랐으니까 이렇게 올라오면은 당연히 여기가 그라데이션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죠? 이걸 또 다 자르면 너무 땡 하고 올라가요. 그러니까 딱 잡았을 때 딱 정중앙 일 센티미터 아주 조금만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게 그라 느낌 살려줄 수 있겠죠. 만약에 이 부분을 많이 자른다면 이 부분이 엄청 땡강하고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머리 말리면 또 올라가니까 처음에 이제 가이드 뒷머리 갖고 와서 여기 정해줬으면은 이렇게 한번 타주면, 가라면 타주면 이쪽만 이렇게 잡아서 자르면 되겠죠. 이렇게 잡아서 다시 on base 느낌에서 약간 앞쪽으로, 왜냐면 머시, 이번에는 머쉬룸 라인이기 때문에 on base 느낌에서 약간 앞쪽으로 당겨서 일 센티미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두상에 이게 on base잖아요. 이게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직각은 없어요. 그죠? on base에서 약간 앞쪽으로 살짝 당기는 거예요. 머쉬룸 라인이니까 앞, 앞으로 당겨서 잘랐으니까. 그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서 이게 원래 on base 느낌인데 약간 앞쪽으로 약간 하, 반 패널, 반 패널 정도 앞으로 당겨서 일 센티미터 잘라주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갖고 와서 이게 on base인데 약간 앞쪽으로, 약간 앞쪽으로 일 센티미터, 딱 일 센티미터. 그죠? 앞머리도 살짝 들어서 그냥 여기는 체크 자를 게 없겠죠. 자를 게 없죠. 그러면은 넘겨보면은 아까보다는 살짝, 아주 살짝 쿵 가벼워졌죠. 그죠? 아주 살짝, 이런 살짝 이런 위쪽이 살짝 가벼워진 거예요. 그죠? 여기는 또 무게감 있어야 되죠. 확실히 무게감 있어야 되니까 체크하실 때나 보면 우리가 이제 한번 보는 거예요. 잘 잘랐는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딱 잡았을 때 layer 때문에 좀 들어갔겠죠. 여기 그라 다 그라겠죠. 그럼 그라 잘랐으니까 이 위 부분이 잘렸죠. 그라데이션 보이시죠? 보면은 우리가 아까 자른 구십 도를 보면은 여기가 다 그라데이션으로 여기가 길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그죠? 지금은 위에 들어서 잘렸죠. 요렇게 들어서 이 부분을 아까 우리가 직각으로 들어서 이 부분은 잘랐죠. 그죠? 이 부분 자른 게 요렇게 내려오면은 내려오면서 레이어로 바뀐 거죠. 그라가 있고 레이어가 있고, 여기 안 보이네요. 보이죠? 레이어, 그라 섞여있죠. 그럼 여기서 중간에 잡아서 모서리를 한번 모서리를 확인하는 거예요. 잡아서 이 중간 모서리를 딱 잡아서 확인하면은 어때요? 확실히 그라 느낌이 많죠? 당연히 그라가 많이 잘랐고 레이어는 조금밖에 안 들어갔으니까 레이어는 아주 조금, 요 정도 딱 그 중간 잡아보고 선생님들이 딱 자르고 잡아보시는 거예요. 아, 레이어가 아주 조금만 들어가고 그라 느낌이 아주 강하구나. 그죠? 얘를 다 정리하지 마시고 좀 어느 정도 정확하게 내가 정확하게 못 잘랐으면은 가위로 그 모서리만 정리해 주는 거고, 아니면 내가 정확하게 좀 잘랐다 그러면은 이 중간을 갖고 와서 코너를 틴닝으로 그만 쳐주는 거예요. 틴닝으로 살짝 잡아서 틴닝으로 살짝 쳐주는 거예요. 그죠? 똑같은 아까 베이스로 코너를 코너 부분, 그러니까 레이어 그라 레이어 그라 자른 그 코너 부분을 똑같은 베이스, on base 말고 on base 앞으로 당겨서 요거 숱만 조금 정리해 주는 거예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서 레이어, 그라 부분 잘라주고 레이어 부분 잘라주고 잡아서 이건 좀 많이 잡아도 되겠죠? 그라 부분 잘라주고 레이어 부분 잘라주고 잡아서 그라 부분 잘라주고 레이어 부분 잘라주고 잡아서 그라 레이어 잘라주고. 그러니까 사, 손님에 따라서 이 부분이 더 양이 얘보다 많잖아요. 그럼 얘를 한 번 더 잡아서 한 번 더 이렇게 좀 더 정리해줘도 돼요. 사람마다 틀리고 모질마다 틀리고 난 게 다 틀리니까. 그죠? 뒷머리는 아직 숱은 안 쳤거든요. 뒷머리도 한번 쳐볼게요. 갖고 와서 조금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부분은 갖고 와서 모서리 부분 갖고 와서 틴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정리해 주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이제 무거우면 뒤에는 좀 무거우니까 뒤에는 조금 들어서 이렇게 치셔도 돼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라인을 한번 보겠죠, 그죠? 라인 한 요 정도가 괜찮나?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이 어떻나? 한번 만져도 보고, 그리고 그 부분에 좀 무거운 부분을 잡아서 한번 더 뭐 조금 더 틴닝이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가까이 밥자국이 나기 싫으면 좀 세워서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 그죠? 그럼 이렇게 넘겼을 때 조금 더 이제 가벼운 느낌이 들면서 이렇게 했을 때 되게 잘 넘어가겠죠. 이런 부분을 선생님이 더, 더 자르셔도 되고 뭐 조절하셔도 돼요. 사람마다 얼굴형이 다 틀리니까 자르는 방법은 거의 비슷하고, 이제 사람의 모발에 따라서 모발이 너무 점핑 돼야 된다 그럼 조금 더 길게 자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난 요거 짧은 느낌 좋다 그럼 조금 더 짧게 자르셔도 되고, 그죠? 스타일링 따라서 좀 틀리겠죠. 한번 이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를 이제 끝난 상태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머리 안 보여가지고 일부러 좀 밝게 했거든요. 보시면 결 느낌 안 보여가지고. 보면 이제 사진에서 보면은 컬 보시면 이쪽은 조금 더 자연스럽고 이쪽은 컬이 좀 있게 했는데 저는 좀 자연스럽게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웨이트 무게감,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볼륨감이랑 원래 이것도 조금 더 이렇게 스타일링 따라 좀 틀려요. 저는 이렇게 좀 눌렀거든요. 이것도 남자 머리 좀 누르면 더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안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사진처럼 조금 더 이런 길이가 조금 더 이런 느낌을 또 살 수 있겠죠. 그리고 스타일링 따라 틀리고, 꼭 이걸 또 인지하셔야 될 게 이제 가르마에 따라 스타일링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 틀려요. 사진을 보시면 조금 더 뭐 스트레치적인 느낌도 있고 이런 느낌도 있고 또 저런 느낌도 있고 여러 가지 스타일링도 할 수 있거든요. 머리가 조금 길면. 그런데 이제 이런 스타일 하게 되면은 머리가 두상이 기니까 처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펌이 들어가셔야 돼요. 꼭 펌은 기본적으로 그냥 가르마 펌 아니면은 섀도우 펌이나 볼륨 펌 정도로 하시면 돼요. 근데 이 머리는 커트로는 이렇게 안 나와요. 고객님 이제 미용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만약에 이제 일반 고객님들은 아셔야 될 게 꼭 샵에 가셔서 꼭 펌을 하셔야 돼요. 이 머리만 잘라서 이런 느낌 절대 안 나요. 다 처져가지고 없어요. 머리가 이런 느낌 절대 안 나니까 펌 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커트로는 이런 느낌이 안 난다는 거는 이제 미용사 선생님들 다 아시니까, 우리가 자른 라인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 머쉬룸 라인 그대로 있죠. 만약에 two block 느낌이 좀 싫으면은 two block 느낌을 조금 더 길게 가져오셔가지고 조금 더 이 부분을 더 채워주셔도 돼요. 지금은 two block 느낌이니까 좀 깎여 있잖아요. 이 부분을 채워주셔도 되고, 그거는 고객님에 따라서 선생님에 따라서 이제 조금 더 그런 부분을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방탄소년단 뷔 머리를 해봤는데, 저 머리가 이제 저렇게 머쉬룸 라인으로 자르는 방법도 있고 뭐 버티컬로 해서 자르는 방법도 있으니까 저는 조금 더 이제 어 베이직 원칙에 좀 입각해서 조금 더 이제 들어간 거고, 꼭 저렇게 안 자르셔도 다른 방법으로 자르셔도 저런 머리 놓으니까 이렇게도 한번 해보시고 저렇게도 해보시고 느낌이 좋은 걸 한번 선택하셔가지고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제 뷔 머리 같은 경우에는 펌이 들어가야 아시겠지만 손질 안 돼요. 제 머리도 좀 엄청 길거든요. 펌이 안 들어가면 좀 처지잖아요. 고객님들께서 만약에 뭐 이 머리를 보고 뭐 샵에 찾아간다 하시면은 꼭 펌을 해서 조금 더 볼륨감이나 저런 느낌을 좀 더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질을 잘 하시는 분들은 고데기 하시면 되지만 손질 못 하시는 분들은 펌을 하셔가지고 조금 더 손질을 쉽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